최근 우리나라 중소기업들이 중견기업 되기를 기피하는 소위 피터팬 신드롬이 계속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이 현상의 원인 제공을 한 것은 우리 정부의 적극적 중소기업 지원 정책입니다. 정부의 각종 중소기업 지원 제도가 백 개가 넘고 신용보증 규모는 세계 최고 수준이며 관련 예산이 지난 이십 년간 약 팔십 배 넘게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중소기업이 중견기업이 되면 정부의 이 모든 각종 세제, 재정 지원 혜택이 확 줄고 오히려 규제는 늘어납니다. 그래서 기업을 쪼개거나 성장을 기피해 중소기업으로 계속 남으려 하는 병폐가 생긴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나라의 경제 구조가 굉장히 취약해져 있는데 정부는 이를 막기 위해 여러 가지 대책 마련에 부심하지만 쉽지만은 않을 듯 싶습니다. 기업들이 다 성장하고 싶어 한다지만 성장도 자기에게 유익이 될 때까지이지 정작 성장의 대가를 치러야 될 시점이 되면 다들 거기서 멈추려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기업에 국한된 얘기만도 아닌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도 혼자 아이들을 키우는 흑인 미혼모들이 다시 재혼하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미혼모들에게 나오는 미 정부의 넉넉한 재정 지원이 끊길 것을 두려워해서라고 들었습니다. 능력이 없는 아빠보다는 차라리 없는 아빠가 살림에는 더 도움이 된다는 것인데 진짜 힘든 사람들을 위해 마련된 사회복지제도의 역기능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람에서 무덤까지 국가가 책임지는 사회복지제도의 천국이라 했던 유럽 국가들마다 이런 이유로 일하지 않으려는 국민들 때문에 골머리를 앓은 지 오래되었습니다. 일하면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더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베데스다 못가에 앉은 삼십팔 년 된 앉은뱅이에게 예수님은 물으셨습니다. 네가 진정 낫기를 원하느냐? 그 말씀에는 네가 나아서 정상인으로 회복된 뒤에 치러야 될 대가를 치를 각오가 되어 있느냐는 의미도 있지 않았을까요? 앉은뱅이로 살 때는 아무리 늦게 일어나도 땀 흘려 노동하지 않아도 사람들을 함부로 막대해도 누가 뭐라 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앉은뱅이기 때문에 다 그냥 참아주고 넘어가 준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나아서 걷게 되면, 정상인이 되면 더 이상 핑곗거리가 없게 됩니다. 남에게 의지하지 않고 철저히 자기가 책임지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과연 그는 정상적인 육체를 가진 삶, 책임지는 자유인으로서의 새 삶을 살아갈 각오가 되어 있는 것인가요? 낫는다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그 후에 새로운 삶을 제대로 감당하기 위해서는 적지 않은 노력이 필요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신 것은 과연 네가 그럴 각오가 되어 있느냐? 완전한 치유의 대가를 치를 수 있느냐? 이전에 그 나태와 핑계의 삶을 박차고 일어나 새로운 지위에 걸맞는 인생을 살 수 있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난 평창 동계 스페셜 올림픽에서 애국가를 부른 이십일 살 청년 박모세는 우리에게 신선한 도전이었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뇌의 구십 퍼센트를 절단하고 기적같이 살아난 장애인입니다. 그러나 부모님의 신앙과 사랑으로 찬송가를 부르는 재능을 개발하기 시작했는데 가난한 집안 형편 때문에 애를 태웠습니다. 그러다 그의 딱한 사정이 언론에 알려지면서 주변 복지단체와 기업의 후원을 받게 되어 성악 레슨을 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의 꿈은 더 어려운 사람들을 가르치고 돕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재활학교에서 학우의 휠체어를 밀어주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혼자 힘으로 일어날 수는 없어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일어났지만 그 도움을 당연시 여기지 않고 그 안에 안주해버리지도 않았습니다. 잿더미에서 일어날 때는 누군가의 도움을 조금이라도 받아야만 삽니다. 그러나 그 도움은 반드시 일어나 걷겠다는, 그리고 그때부터 땀 흘리고 대가를 치르겠다는 본인의 강인한 의지와 맞물릴 때 비로소 빛을 발합니다. 그리고 미약하지만 자기도 남을 일으켜 세워주는 일을 조금씩 실천해 갈 때 한 모금의 감동이 됩니다. 그것이 이기적인 피터팬 신드롬을 넘어서는 진정한 크리스찬 정신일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